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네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은 날마다 성경 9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9장에 여러 내용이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이 성전을 지은 솔로몬이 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솔로몬은 20년 동안 하나님 앞에 성전과 왕궁을 지었다고 그렇게 9장에 보면 나와 있는데, 열왕기상 6장 37절로 38절에 보면 정확히 말하면 7년 동안 이제 성전을 짓게 되죠. 그러니까 왕위에 오른 지 4년이 됐을 때에 성전의 기초를 쌓았고 그 설계한 대로 다 만든 것이 바로 11년째 되던 날이었으니까, 해였으니까 7년 동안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근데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처음 나타나신 그 기브온에서 다시 나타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말씀하실 때 그때 지혜를 구했던 바가 있지요. 그런데 이제는 솔로몬 왕이 8장에서 8장 22절에서 53절에 보면 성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기도의 내용 중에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택해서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30절에 보니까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솔로몬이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응답하기를 오늘 본문 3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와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간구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을 뿐만이 아니고 내가 이 성전을 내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하겠다 말씀하시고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둬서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분명히 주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기도만 듣는 곳이 아니라 이곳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내 관심이 늘 거기에 있어서 나의 백성들이 언제든지 나를 찾아 나를 만나러 올 때에 내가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그곳에서 그 모든 음성과 기도를 듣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두 번째 말씀하시는 것은 열왕기상 8장 25절에 대한 내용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윗을 통해서 준 그 영원한 왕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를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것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5절 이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두 가지로 말씀하시죠. 첫 번째는 순종할 때 왕위를 유지시켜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5절에 보니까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한 대로 내 이스라엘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지만은 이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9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의 땅이라고 주신 그 가나안 땅이 있잖아요. 그 땅에서 그들이 삶의 터전을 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그곳에서 많은 은혜를 입고 먹을 것도 땅의 소산도 먹고 하는 그 은혜를 통해서 임시로 먹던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 그 여정 가운데서 준 그 만나도 끊어지고 더 이상 그것이 없이 가나안 땅에서 난 소출을 먹고 살았는데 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끊어버릴 것이다. 전제는 무엇이냐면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 네가 정말 귀하게 7년 동안 나에게 정말 귀한 마음을 가지고 바친 이 성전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을 했지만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한마디로 비웃음을 사는 민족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전제는 무엇이냐? 만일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많은 민족들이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분명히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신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지역마다 또 민족마다 신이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들의 신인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어떤 이유에서 이 땅과 이 성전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재앙이 내리게 했는가라고 이야기하면 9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다라고 그렇게 대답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성전을 위해서 솔로몬이 한 이 기도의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그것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순종의 사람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그 왕위 가운데서 다른 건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 굉장한 열심과 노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누가 봐도 귀한 일이죠.
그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가장 그 신앙적인 그 모범이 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1,000번째는 그 이전에 드렸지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다윗의 때에도 하지 못한 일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행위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인정할 만한 그러한 신앙적인 행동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귀하지만 무엇이 더 중요하냐? 바로 순종의 문제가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의 선한 일을 가지고 그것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러한 일들이 뭔가 대단하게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도 남들이 보기에도 좋고 내가 보기에도 흡족하지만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것도 참 귀하지만 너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삶의 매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계속적인 순종만이 하나님 앞에 살 길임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순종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 사울의 버림받음은 그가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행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그러다가 아각왕을 잡았을 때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니까 사무엘이 사무엘상 15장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순종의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신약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러한 영광의 순간들을 떠올리면 참으로 감사하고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은 그것을 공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러한 영광의 순간이 나의 삶의 매 순간 이어지고 있는가 하는 그러한 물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되려면요, 모든 관심과 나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읽고 묵상하고 듣는 가운데 있어야지 나의 삶을 살피면서 정말 내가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이 나의 유익을 구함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위함인가, 내가 정말 교회를 위해서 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있는가, 중심을 계속적으로 살펴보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계속적으로 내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뜻이 어디에 있는지 고민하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든 주님 앞에 지키고자 하는 그러한 가운데 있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 가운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앞에 순종하고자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